하늘을 달리다. 오늘은 최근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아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십일월 십사일 칠천만 달러 규모의 유상증자를 실시하면서 아처의 주가가 빠졌으나 그 이전까진 조비의 주당 가격을 거의 따라올 정도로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삼 분기 실적이 발표되면서 주가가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주가를 이렇게 오르게 한 이유를 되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조지아주 생산공장 오픈 소식, 둘째, 아랍에미레이트 상용화 협력 진행 성과, 셋째, 에프에이에이 인증 진척 현황, 넷째, 일본항공 기업의 오억 불 판매 계약. 네 가지 주요 내용이 모두 호재가 될 만한 성과였고 이번 분기 성과만 놓고 보면 조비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여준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생산공장 오픈 소식을 먼저 살펴보면 현재 아처가 짓고 있는 조지아주 코빙턴 제조공장이 이천이십오 년 초에 곧 양산을 개시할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연간 최대 육백오십 대의 기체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인데 이제 곧 준공을 앞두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월 두 대씩 생산을 진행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월 두 대라고 해서 너무 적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테스트 및 초기 상용화를 위한 생산을 하며 본격적인 대량 양산을 하기 전 시제기 및 초기 제품을 시범 생산하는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상용화 서비스를 시작하기 위한 진행 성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서비스 시작을 목표로 준비 중인데 삼 분기 주주서한에선 짤막하게 전했지만 십일월 십이일 아랍에미레이트의 아부다비 행정부 항공규제기관에 있는 알히나이 박사 영입 소식을 별도로 알리면서 본격적인 아랍에미레이트에서의 서비스 준비를 알렸는데요. 이 알히나이 박사는 아부다비 행정부에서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의 장기 국가전략 및 성과를 검토하는 중요 요직에 있었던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 아처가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에서 상용화를 하는데 필요한 규제 및 인프라, 운영계획 등을 직접 정부와 소통하며 수립해 나가는데 중심이 될 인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미국에서 에프에이에이 형식 인증 준비와 별개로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에서 상용화를 준비한다는 것인데 유에이엠의 개방적인 아랍에미레이트 정부의 스탠스가 조비나 아처 같은 양산이 준비된 기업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eVTOL 업체에게 있어 언제 인증 완료될지 모를 미국 시장과 별개로 먼저 상용화 성과를 보여줄 수 있는 테스트 베드로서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은 매력적인 곳인데요. 아처가 이번 삼 분기 어닝 콜에서도 밝혔듯이 아부다비엔 다섯 개의 공항과 오십 개의 헬리포트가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vertiport 건설 없이 인프라를 조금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유에이엠의 활용이 가능한 환경입니다. 이런 면에서 아처가 초기 상용화 시장으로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을 타겟팅한 것으로 생각되는데 주요 인사 영입까지 해내면서 내년에 큰 문제가 없다면 실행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로써 조비는 두바이에, 아처는 아부다비에 각각 근거지를 두고 사업을 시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각 도심에서 두 기체가 어떻게 활약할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에프에이에이 형식 인증 진척 현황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놀랐는데요. 지금까지 아처가 조비에 비해 많이 뒤처진 부분 중 하나가 에프에이에이 형식 인증 속도에 대한 것이었는데, 이번에 공개한 경과를 살펴보면 조비의 진척 속도를 거의 다 따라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보시는 표에서도 나타나지만 아처는 삼 단계를 거의 완료한 상태에서 에프에이에이 사 단계 십이 퍼센트를 완료한 상태인데요. 조비가 올해 사 단계를 진행할 때 아처는 삼 단계에 머물면서 기술력으로는 조비 한참 미치지 못하는 게 아니냐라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물론 조비의 비행 실적이 훨씬 많기도 하거니와 아처에 비해 직접 개발품이 많기 때문에 품질 안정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으나 형식 인증 속도만큼은 이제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생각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조비의 형식 인증 속도가 더딘 부분은 어느 정도 에프에이에이의 대응 지연이 영향을 끼쳤다고도 볼 수 있으나, 그럼에도 아처가 이렇게 속도를 냈다면 조비에 비해 주가가 상대적으로 많이 상승한 것도 설명이 되는데요. 에프에이에이 최종안이 막 완료된 현 시점부터 본격적인 형식 인증 진행 경쟁이 붙을 것으로 생각되고 사업이 본궤도에 누가 먼저 안착할지 지켜봐야 할 시점에 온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는 일본 항공과 일본의 대표 그룹인 스미토모의 조인트벤처로부터 최대 오억 달러 규모의 수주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일본 항공과 함께 스미토모 그룹은 항공기 부품 제작에 참여한 전력이 있는 그룹입니다. 최근 UAM에 대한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며 도쿄, 오사카, 나고야 등 일본 주요 도시에서 UAM 서비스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이번에 아처와 기체 계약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아시아 시장에서 이렇게 큰 규모의 계약이 좀처럼 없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에게 있어서도 꽤나 큰 소식으로 전해졌는데요. 아처가 기체 생산에 큰 문제가 없다면 이천이십오 년 일본에서 인증 취득 후 그 다음 년부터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재무적인 면에선 조비와 유사하게 분기별 약 일억 불의 비용을 소모하고 있는데요. 현재 보유 중인 오억 불 현금성 자산에 스텔란티스로부터 최대 사억 불을 지원받기로 했고, 이번에 유상증자를 통해 칠천만 불을 확보하면서 최대 십억 불의 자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십오억 불에 달하는 조비보다는 못 미치지만 수직 계열화를 추구하는 조비보다 직접 투자 규모가 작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그럼에도 생산라인 확장 같은 이슈가 생겼을 때 추가적인 자금 확보로 인한 주가 하락은 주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아처의 삼 분기 실적은 그야말로 놀라웠습니다. 제조 공장은 준공을 눈앞에 두고 있고 테스트 베드가 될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의 주요 인사까지 영입하며 상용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에프에이에이 형식 인증까지 빠르게 진행했고 수주 계약까지 따냈는데요. 그야말로 UAM 상용화에 필요한 모든 부분에서 성과를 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간 UAM 기업 중 제대로 상업화를 할 만한 기업이 조비에 국한되었다면 이제 아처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 실적입니다. 아직 조비를 앞선다고 판단하긴 이르지만 본격적인 상업화가 준비되는 내년부터 아처가 조비와 경쟁할 수 있는 기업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지 꾸준히 모니터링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처의 삼 분기 실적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